I'm running away from this pain. I'm trying to find a new way where the sun's shining down on my face. I'm running away. You're in a toxic relationship. Time to be free.
처음이야? 아, 엄마 처음이야? 엄마 처음으로 가는 기분이 어때?
좋아요.
좋아? 이번에 가서 누구 응원할 거야?
황재균.
어?
황재균.
황재균? 아, 그럼 황재균 화이팅 한번 해.
황재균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해.
강백호 화이팅!
아, 씩씩하네. 고마워. 그러니까 원정으로 응원 가는 게 몇 번째야? 처음인가?
한 네 번째쯤.
네 번째쯤? 엄마 갈 때 기분이 어때?
처음에는 설레는데 지금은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 그냥 일상이야? 누구 제일 좋아해?
윤석민 선수요.
윤석민. 그래, 그럼 윤석민 화이팅 한번 해.
윤석민 선수 화이팅.
엄마 몇 번째 가는 거야?
두 번째.
어?
두 번째.
두 번째? 어때? 갈 때 기분이?
재밌어.
재밌어? 보통 아빠랑 자주 가?
네. 이대형 화이팅!
아, 고마워.
엄마는
처음이세요? 아, 떨리시겠네.
네.
누구 팬이세요?
네?
누구 팬이세요?
저요? 저는 요즘 오태곤.
오태곤?
좋아요. 강백호.
오태곤 강백호?
네. kt wiz 화이팅!
ktwiz 유튜브 채널에 나가는 거야.
햄버거 맛있어? 원정마법사 간 적 있어?
아니요.
처음이야? 누구랑 가는 거야?
엄마랑.
엄마? 엄마, 아빠? 누구 제일 좋아해? 강백호.
저도요.
둘 다 강백호?
네.
강백호가 왜 좋아?
그냥 좋아해요.
그냥 좋아?
네.
그냥 좋은 게 제일 좋은 거야. 아, 한 번만 해줘.
안 돼요.
아, 햄버거 못 먹으면? 어? 한 번. 조그맣게 해도 돼, 조그맣게. 조그만 둘, 셋.
kt wiz 화이팅!
재밌어요?
재밌어요. 기대돼요.
기대돼요? 누구 팬이세요?
심우준이요.
심우준,
윤석민.
윤석민 선수.
kt wiz 화이팅!
요 웃는 것까지, 요거까지 들어갈 거야. 무슨 관계세요, 두 분?
친구예요.
친구?
네.
원정마법사 가본 적 있어요? 처음? 왜 신청하게 됐어요, 근데?
약간 친구들이 너무 재밌다고.
너무 재밌다고.
kt wiz 화이팅!
누구 팬이야?
저요?
응.
로아스요, 로아스.
로아스?
네.
로아스 화이팅 한번 해.
로아스 화이팅.
로아스가 왜 좋아?
아, 로아스요?
응.
섹시해요.
섹시해?
네.
너도 섹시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뭐라고 하셔가지고 같이 보면서 오케이? 먼저 한번 보면서. 자, 1대 0으로 앞서간 여러분들 김민 선수 호투를 기대하면서 우리 목소리 모아서 윤성민 선수부터 시작합니다.
I'm running away from this pain. I'm trying to find a new way where the sun's shining down on my face. I'm running away.
자, 고생한 친구들 박수! 여러분, 내일도 오세요. 내일, 내일이 중요해요. 내일이. 바이바이. 안녕하세요.